오빠 면치기 하는 거를 도찰했는지 잘 도찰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다.
응. 응.
아, 맞다. 어, 일부러 붙이신 거예요?
짬뽕을 먹었는데 입가에 묻어있는 건 짜장면 소스다. <laughs>
인물 동영상 그거 하면 되죠?
아무거나 네가 딱 보고 그때그때 잘 나오는 걸로.
네.
이제는 설정할 줄 알잖아 이제. 응. 좀 많이 묻었나요? 더 묻힐까?
아, 다 묻히셔도 될 것 같아요.
좀 과하게 하려고.
아니요. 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. 어. 어.
네. 갑니다.
음.
네.
나...
고!
아, 떼끼리. 와, 진짜 맛있네 이게. 나에서 나에서. 아까 아까 그거랑 이거랑 두 개만 써도 끝나겠는데 그냥.
차라리
어. 차라리 뭐.
짬뽕을 먹었는데 여기 묻히신 거 차라리 이거를 이거를 다 먹고.
그러니까 어. 어. 어.
아, 반전이에요?
어, 그 반전이지, 반전.
저번처럼? 아, 반전?
어, 반전이지.
아, 아, 네네.
어. 짬뽕 먹었다고 생각했는데, 이, 이 짜장이 묻어있지? 뭐야 이러면서 방금 네가 빵 터진 것처럼 이제.
아, 네네.
응. 사장님, 저, 죄송해요. 탕수육하고 만두 좀 포, 예, 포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진짜 맛있네요. 근데 솔직히 저희가 방금 딴 데 좀 갔다 와가지고 이 친구가 전 다 먹었어요.
아, 네. <laughs> 죄송해요.
예. 응? 응? 응?
어, 잘 나온다. 저녁에 또 필라테스 친구는 하러 가야 돼갖고
필라테스 저번에 그거?
그거 네, 아 저번에는 끝났고요.
어.
또 다른 데 필라테스 하는 데인데 그 리뷰노트에서 삼 회?
어. 아.
삼 회 하고 블로그에다가 적어주는 거?
어.
그거 돼갖고 저번 주 일요일 날 갔다 왔고 오늘 또 여덟 시에 또 가서 찍어야 되고.
어. 그쪽에 조명 없으면 좀 안 예쁠걸?
아, 근데 조명 환해요.
아, 아, 아니, 이쪽에서 조명 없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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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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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요, 아니요, 잘 나오는데요?
음, 그래?
네.
아까 내가 원했던 게 이런 거거든.
음.
그러면은 이거를 슬로우로 한번 가볼까? 아, 조명, 조명, 조명. 또 깜빡이, 깜빡이, 깜빡이. 아, 그냥 깜빡이만 하면 딱 내가 원하는 스타일인데. 에이, 안타까워. 이제 정리의 시간이군.
네.
아, 씨, 이거 하나 안 찍었네. 시그니처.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잘 나왔노, 니는. 아니요, 내 쪽으로 찍었지. 저쪽이 조명이 그랬거든.
아,
그래갖고 내 쪽에서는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우, 이제 좀 정리 좀 해볼까. 맨날 그 이사를 다니는 것 같다는 느낌이.
사장님 음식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맞다. 메뉴판 안 찍었다.
이벤트.